함께 보실 말씀 다 찾았으면 다니엘서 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자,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합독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그들의 말을 따라 열흘 동안 시험하더니 열흘 후에 그들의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살이 더욱 윤택하여 왕의 음식을 먹는 다른 소년들보다 더 좋아 보인지라. 그리하여 감독하는 자가 그들에게 지정된 음식과 마실 포도주를 제하고 채식을 주니라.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다니엘은 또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더라. 왕이 말한 대로 그들을 불러들일 기한이 찼으므로 환관장이 그들을 느부갓네살 앞으로 데리고 가니 왕이 그들과 말하여 보매 무리 중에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와 같은 자가 없으므로 그들을 왕 앞에 서게 하고 왕이 그들에게 모든 일을 묻는 중에 그 지혜와 총명이 온 나라 박수와 술객보다 십 배나 나은 줄을 아니라. 다니엘은 고레스 왕 원년까지 있으니라. 아멘. 네, 인사합니다. 오직 예수님. 예, 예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자, 오늘 함께 읽으신 다니엘서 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 오늘 본문을 토대로 다니엘과 세 친구의 축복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받겠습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가 받은 복이 무엇인가? 우리 지난 시간에 예, 다니엘과 세 친구의 신앙을 했죠. 다니엘과 세 친구의 신앙은 마지막 종말 때에, 그렇죠? 에, 에, 주의 종, 그러니까 두 증인과 그리고 참, 참교회가 어떻게 승리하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예표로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다니엘서 일 장은 어, 금방 말씀드린 대로 별의 비밀과 촛대의 비밀을 담고 있습니다. 예, 담고 있어요. 지난주, 다음 주 이제 또 삼 장으로 넘어갈 텐데요. 이게 이렇게 적어요. 어렵, 어렵습니다. 마지막 종말 때. 예, 정말 그 믿음을 지키고 승리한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자, 다니엘과 세 친구의 신앙, 우리가 지난주에 나눴던 말씀, 예, 한번 확인하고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의 신앙은 예, 뜻을 정했다. 다니엘은 뜻을 정했고, 그리고 세 친구들은 따라옵니다. 그러니까 신앙의 결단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신앙의 결단. 나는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리라. 나는 오직 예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만을 믿고 따라가리라. 이런 결단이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니엘은 그렇게 뜻을 정했어요. 나 하나님만 섬긴다. 아, 죽, 죽으면 죽겠다. 뭐 이런 거예요. 어, 나는 절대 다른 거 섬기지 않겠다. 이렇게 결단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니엘과 세 친구의 신앙 두 번째는 에, 왕의 음식과 어, 포도주, 그러니까 에, 비진리와 세상성을 거부합니다. 철저하게 배제시켰어요. 에, 이것들을 쳐다보지도 않았다. 왕의 음식과 포도주를 거부했고, 세 번째, 에, 채식과 물만 먹었다. 이렇게 기록되죠. 이거는 말씀과 에, 성령만을, 에, 성령의 에, 에, 성령의, 성령 역사 가운데 깨닫게 되는 말씀만을 에, 이들은 섭취했다. 이걸 상징적으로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들이 어떤 축복을 받느냐. 자, 다니엘과 세 친구가 받은 복은, 자, 마지막 종말 때 환난을 통과한 성도들이 어떤 복을 받게 되는지에 대한 것을 또 예표로 보여줍니다. 아, 열흘 시험하지요? 어, 칠 년 대환란 시험이 있습니다. 이것들을 갖다 예표로 보여주는데요. 자, 여기서 이제 다니엘과 세, 어, 세 친구에게 내려진 복은 오늘 본문에서 세 가지로 정리될 수 있습니다. 세 가지. 자, 같이 한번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니엘과 세 친구의 축복. 첫 번째는 아름답고 윤택한 축복을 받습니다. 자, 이거는 영육간에 아주 강건의, 강건의 축복을 받는 거예요. 자, 우리 십오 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십오 절 시작. 열흘 후에 그들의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살이 윤택하여 왕의 음식을 먹는 다른 소년들보다 더 좋아 보인지라. 아멘. 얼굴과 살이 아름다웠어요. 윤택했습니다. 훨씬 더 건강해요. 훨씬 더. 그러니까 이것이 이제 영적으로 볼 때는 다니엘과 세 친구의 이 모습이, 겉모습이 살이 빛이 났습니다. 얼굴이 아름다웠어요. 예, 채식과 물만 먹었습니다. 과일 이런 것만 먹은 거예요. 예. 그랬더니 살이 윤택하고 빛이 나요. 이거는 신앙의 아름다움을 예표로 보여줍니다. 아름다워요. 여러분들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하면 아름다워지는 줄로 믿습니다. 빛이 나요. 빛이 나요. 하나님과 가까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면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역사 가운데에서 빛이 나는 줄로 믿습니다. 사십 일 동안 시내산에 놀러 갔다가 내려온 모세가 얼굴에서 광채가 나가지고 어, 직접적으로 못 봤, 못 봤다는 거잖아요. 예? 얼굴이 쫙 광채가 납니다. 예, 하나님 백성들, 예, 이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결이 달라요. 자, 다시 말씀드리면 이 살결의 윤택함, 이것은 영적인 윤택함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자, 얼굴에 기름기가 흘렀다. 뭐 요새는 뭐 화장품이 너무 좋아서 뭐 이런 거 말고 진짜로, 그렇죠? 얼굴에서요 기름이 쫙 기름기가 흐르고, 그 하여튼간에 어 그렇죠. 예? 예, 고기 안 먹어도 식물로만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예요. 예? 식물로만. 예, 채식이 좋다는 거예요. 이게 참, 예, 그런 거예요. 예? 지금 뭐 고기 고기 막 얘기하는데 성경적인 성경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예, 채식으로 가능한 거예요. 예, 이건 또 이제 또 영적으로, 예, 여러분들 오직 말씀과 세상 것 말고, 어, 말씀과 성령으로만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다니엘과 세 친구의 축복은 그런 축복이었다. 그렇죠? 이렇게 아름다웠어요. 아름답고 윤택한 축복, 영육간에 강건한 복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사람이 보기에도 그래요.
사람이 보기에도. 하나님 보시기에 에, 믿음의, 믿음의 선진들, 히브리서 십일 장에 나타나는 믿음의 선진들이 다 그래요. 멋있습니다. 정말 아름다워요. 예, 깨끗하고 아름답습니다. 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또 그렇죠? 예, 요셉, 요셉의 그 아름다움. 예, 세상이 봐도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 백성들이 은혜 가운데 충만하면 세상이 봐도 아름답습니다. 아멘. 예, 세상이 봐도 아름다워요. 정말로 멋있습니다. 예, 다시 한번요. 이런 축복이 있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예, 세상이 봐도 아름다워요. 자, 아가서 이 장 십 절에 이렇게 나오죠. 예, 그 아가서 술람미 여인. 그러니까 이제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의 그 관계의 모습, 이제 예수님과 예, 창조의 모습을 예, 상징으로 보여준다. 그랬죠? 아가서 막 다 상징이에요. 거기 또 굉장히 깊은 내용들이 있습니다. 또 아가서 하다 말았는데, 자, 여러분들 아가서 이 장 십 절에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에 대해 이렇게 얘기하죠. 자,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예수님께서 교회 성도들 이렇게 불러요. 예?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바위 틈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야. 내가 네 얼굴을, 내가 네 얼굴을 보게 하라. 얼굴을 보여달라 해. 그러면서 네 소리를 듣게 하라. 네 소리는 부드럽고 내 얼굴은 아름답구나. 그러면서 이제 막 노래를 불러요. 예? 예수님께서 우리를 보고 그런 노래가 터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종말 때 해 입은 여자 우리가 계시록 보고 있는데요. 해 입은 여자가 그런 모습이에요. 아름답습니다. 해 입은 여자 다시요. 계시록 십이 장 일 절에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해를 옷 입은 여자 한 여자가 있는데 그 발 아래는 달이 있고 그 머리에는 열두 별의 관을 썼더라. 해 입은 여자 아름답습니다. 우리 마지막 때 종말, 아, 우리 대전제일교회가 이렇게 오직 예수님 신앙, 재림, 예수님 재림신앙, 소망신앙으로 무장되는 해 입은 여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가 받은 축복이 이 축복이었어요. 이거예요, 이거, 이거 축복입니다. 아름다워요. 윤택하고 아름다운 축복을 받은 거예요. 자, 두 번째, 다니엘과 세 친구가 받은 축복. 자, 두 번째는 모든 지식을 통달하는 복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세계가 열려요. 자, 우리 십칠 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십칠 절 시작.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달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다니엘은 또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더라. 아멘. 그러니까 다니엘과 세 친구가 받은 축복은 이렇게 신앙의 축복, 아름다운 축복, 윤택한 복을 받고 여기에 더해서 지식의 복을 받아요.
하나님의 세계를 깨닫습니다. 여러분들 말씀과 성령만 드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과 성령만 먹어요. 영적으로. 그러면은요, 하나님의 세계가 열립니다. 지식의 세계와 모든 지혜의 세계가 열린다는 거예요. 참, 이게 놀랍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열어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열어주신다. 자, 여러분들 다시요. 채식과 물만 먹는다. 다른 게 아니고 저도 이제 하, 그러니까요. 거의 말씀만 봐요. 그냥 진짜. 책은 주구장창 책은 많이 봐가지고 지금 뭐 제가 책을 어, 안 본다 이러면 이렇게 하면 그런데 예, 진짜 성경에 다 있어요. 예, 지금은 여러분들 다른 것, 다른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본문의 말씀 여기 다 녹아져 있어요. 막 신학 서적들이 그렇고 뭐 주석을 보고 무슨 뭐 경건 서적을 봐도 하나님 말씀밖에 없어요. 아멘? 예, 다 녹아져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다니엘은 이렇게 말씀을, 말씀으로 충만하고 성령으로 충만해가지고, 자, 오늘 십칠 절에서 함께 읽었지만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셨어요. 다니엘은, 다니엘과 세 친구, 특별히 다니엘, 두 증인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데, 그러니까 다니엘은, 그쵸? 예, 다니엘서를 기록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에게 보여주셨던, 거기가 이제, 어, 다니엘, 우리가 보게 될 텐, 느부갓네살 왕의 금신상에서 나타나는 그 얘기가 있어요. 엄청난 얘기입니다. 자, 이 환상을 깨닫고 다니엘, 느부갓네살이 꿈을 꿨는데 다니엘이 해석을 해요. 하나님이 지혜를 주셨어요. 하나님 보여주십니다. 음? 그 다음에 다니엘서 사 장에 느부갓네살이 어떠한 징계를 받게 될 것인가를 다 알려주셔요. 그러니까 예언서를 기록해요. 미래에 일어날 일을 봅니다. 다니엘이 하나님께서 이런 세계가 열려버려요. 여러분들 하나님 말씀 충만하고 성령 충만할 때 놀라운 지식과 지혜의 세계가 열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건 꼭 다니엘에만 해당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마지막 종말 때만 또 해당되는 게 아니에요. 지금도 동일하게 똑같이 적용되는 말이에요. 말씀을 사랑하시고 말씀을 사모하시고 하나님께 또 지혜를 달라고 구하시고 하나님께 이렇게 함께 말씀을 읽고 말씀을 듣기를 사모하시고, 그죠? 말씀을 가까이 하시면 놀라운 은혜가 함께할 줄로 믿습니다. 지식의 세계가 열려요. 또다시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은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이 짝을 이루면서 이것이 연결되는 거예요. 연결되고 융합이 되면서 예수님의 세계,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 명확해져요. 성경이 열립니다. 자, 우리가 특별은총이라고 말하는 성경, 성경이 특별은총이라고 얘기하는데 일반은총 세계는 전부를 얘기하는 거예요. 우주 만물의 모든 지식들. 특별은총과 일반은총 세계가 연결되면서 모든 게 열려요.
지식의 세계가 다 열립니다. 하, 그전에 한번 말씀드렸던가요? 우리 자, 어, 한국이 낳은 세계적인 신학자, 예, 김세윤 박사님, 뭐, 예, 예, 김세윤 박사님, 그 다음에 서철원 교수님, 그 다음에 이제 강신권 박사라는 분이 계십니다. 미국의 코헨 대학교, 코헨 대학교 총장을 지냈어요. 이분이 하버드에서 공부를 할 때 일화 일화, 유태인이, 유대, 유태인들은 다 그런 건 아니래요. 또 다 그런 건 아니에요. 알았는데 물어보니까 제가 이제 그 이스라엘에 유학을, 유학을 갔다 온 후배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 친구가 쭉 대화하는 중에 딱 물어보니까 다 그런 건 아닌데 특별히 이렇게 어렸을 때부터 테필린이라고 해가지고 성경을 암송시키는 그런 집안이 있대, 집안이요. 특별히 유대인 가정 쫙 여기서 이제 그 율법사 가정. 그러면 테필린을 어렸을 때부터 성경, 구약 성경, 모세오경을 암기했던 애들은 다르대요, 사람이. 그러니까 이제 그 강신권 박사님이 하버드에서 공부를 할 때, 그러니까 그 모든 학생들이 거기다가 이렇게 녹음기를 틀어놓고 녹음기를 다 녹음을 한다는 거예요. 교수님들의 그 말 한마디 한마디가 엄청난 내용의 어떤 지식과 정보들을 담고 있기 때문에 한 번 들어서는 안 되고, 그래서 통, 통째로 녹음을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유태인, 자기 짝꿍 유태인 친구는 녹음을 안 하더래요. 메모도 안 하고. 얘는 통째로 암기를 한대요. 통째로. 구십 분짜리 수업을 갖다가 백이십 분에, 구십 분에서 백이십 분짜리 수업을 통째로 암기를 한대요. 듣고 그냥. 그러면은 이제 물어보잖아요. 그러면은 교수님이 어떤 말을 어떤, 어떻게 했을 때가 몇, 몇 분쯤 됐는지 시험을 해봤대, 시험을. 교수님이 어떤, 어떤 얘기를 언제쯤 했을까? 딱 물어보니까, 아, 그거는 강의 시작하시고 한 사십칠 분 정도 얼추 그 정도에서 얘기하셨다고. 틀어보면 정확하다는 거예요. 시간까지 정확하게 맞추는데. 이게 말씀을 암기하고 말씀을 이렇게, 이게 말씀이 세 개가 딱 들어오는 아이들은 뇌가 열린다는 거예요. 놀랍습니다. 저도 공부를 잘한 사람이 아니에요. 하나님께 도와주시고 은혜 가운데 이제 인도하셨는데, 말씀을 가까이 하면 뇌가 열립니다. 지혜로워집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 권사님들 치매 안 걸립니다. 아멘. 이게 또 중요하지, 또 우리 권사님들. 우리, 우리 어머니도 마찬가지. 치매 걸릴까봐 걱정해요. 예, 내가 또 이게 막 인생 말년에 또 이렇게 또 민폐 끼치고 그런 건 아닌가 또 이제 그렇게 기도하시고. 치매 안 걸립니다. 아멘. 아, 하나님께서 은혜 가운데 역사하셔. 자, 그러니까 다니엘과 세 친구가 받은 복이 바로 이 복이었어요. 그러니까 신앙이 아름답고 윤택한 복을 받고, 그리고 모든 지식을 통달하는 복을 받았어요. 그냥 다 열려버렸어요, 그냥. 예, 세 번째, 다니엘과 세 친구가 받은 복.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 높여주시는 복을 받습니다.
이게 바로 왕권의 축복이에요. 왕권의 축복. 여러분들 우리 성도들이 바로 이렇게 말씀과 성령 충만하시면, 그죠? 채식과 물만 먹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왕권의 복 높여주시는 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하, 이 복을 받아요. 쭉 한번 읽겠습니다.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시작. 왕이 말한 대로 그들을 불러들일 기한이 찼으므로 환관장이 그들을 느부갓네살 앞으로 데리고 가니 그 왕이 그들과 말하여 보매 무리 중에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 같은 자가 없으므로 그들을 왕 앞에 서게 하고 왕이 그들에게 모든 일을 묻는 중에 그 지혜와 총명이 온 나라 박수와 술객보다 십 배나 나온 줄 아니라. 다니엘은 고레스 왕 원년까지 있으니라. 아멘. 왕 앞에 서요. 다니엘이 그리고 이스라 그 어, 바벨론의 총리로 일을 합니다. 네. 다니엘을 하나님께 높여주시는데, 자, 여러분들 이 높여주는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세 가지 복이 무엇이었냐면 지혜와 총명에 있어서, 그러니까 다니엘의 다니엘의 지혜와 총명이 그 한 사람의 지혜와 총명이 열 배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바벨론의 모든 박수와 술객과 그러니까 뭐, 뭐 점을 치든지 무슨 뭐 대단한 학자라든지 이런 사람을 통틀어도 다니엘 한 사람을 못 이겼습니다. 하나님께 다니엘과 함께 하신 줄로 믿습니다. 하, 이런 거예요. 이런 지혜가 세, 엄청난 지혜의 세계가 열렸고, 자, 왕 앞에 섰, 두 번째, 왕 앞에 섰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 왕권이 주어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께 축복하시고 높여주시면 왕권이 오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천년왕국에 들어가면 분명히 왕노릇 한다고 그랬어요. 그냥 얘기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계시록 이십이 장 오 절, 다시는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있을 데 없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들을 비추심이라. 그들이 세세토록 왕노릇 하리로다. 아멘. 여러분들 우리가 칠 년 대환란을 거치고 우리가 승리하고 이깁니다. 하나님께 우리를 높여주실 때 우리가 왕노릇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마지막 칠 년은 대환란이 끝나고 천년왕국 가고 우리가 영생을 얻고 들어갈 때 왕노릇 할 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도 이루어져요. 하나님 말씀으로 충만되고 그렇게 은혜 가운데 하나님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들이 여러분들 하나님 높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높여주셔요. 이 땅에서도 벌어진다니까요. 하나님 올려주셔요. 다니엘의 세 번째 복이 뭐였냐면 장수의 복이었습니다. 장수의 복. 오늘 이십일 절에 나타나는데 이십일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이십일 절 시작. 다니엘은 고레스 왕 원년까지 있으니라. 아멘. 장수의 복을 받습니다. 느부갓네살 왕 벨사살 다리오, 고레스. 여러분들 왕권이 바뀌고 나라가 바뀌었는데, 그죠? 느부가 바벨론에서 메데바사로 바뀌어버렸어요. 왕권이 바뀌고 나라가 바뀌는데 다니엘은 안 바뀝니다. 예, 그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께서 딱 높여주시는데 다니엘은 그렇게 계속 나이가 학자들의 여러 가지 주석들을 보면은 구십이 넘은, 넘어서까지 정사를 받습니다. 통치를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다니엘의 전성기는 그렇게 길었어요. 십 대 소년부터 구십이 넘어서까지 칠십, 팔십 년을 갖다가 총리로 있었습니다. 왕권을 누렸어요. 아멘. 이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야, 이런 거예요. 음? 말씀으로 충만되고 성령으로 충만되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하고 이렇게 살아가는 백성들 참 이렇게 높여주셔요. 자, 여러분들 또 어, 아, 전 세계 지도자들 있잖아요. 전 세계, 전 세계 뭐 대통령들, 정치, 경제, 사회, 문화를 이끌어가는 모든 거의 전 세계 지도자들이 여러분들 영국 옥스퍼드라든지 캠브리지라든지 거기가 신학교였습니다. 미국 하버드, 예일, 프린스턴, 미국 여덟 개 대학입니다. 여덟 개 아이비리그라고 해서 전 세계의 지도자들이 여기서 공부해요. 영, 인도의, 인도의 간디가 영국에서 유학, 유학했습니다. 예. 그 다음에 또 인도의, 인도의 타고르가 옥스퍼드 대학교에서 국문학 박사 학위를 받아요. 예. 그 다음에 뭐 네타냐후 다 하버드, 하버드 출신들이에요. 전 세계 모든 지도자들이 거의 미국에서 영국에서 교육을 받았어요. 이게 말씀의 기본하에서 성장했던 그런 학교들입니다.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말씀을 근간으로, 하나님을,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근간으로 그렇게 하나님을 잘 섬길 때 놀라운 지혜의 세계들이 열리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왕권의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높여주셔요. 이 은혜가 있어요. 이 은혜가 있습니다. 자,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가 에, 그랬죠? 뜻을 정하고 하나님만을 섬길 것이다. 이렇게 뜻을 정하고 신앙의 결단을 하고, 그죠? 다른 거 안 합니다. 여러분들 세상성 버리고 비진리를 딱 구분해서 완전히 거부합니다. 그리고 오직 성령, 말, 채식과 물만 먹었어요. 예? 그죠? 영적으로 말씀과 성령만 충만했습니다. 이랬더니 하나님께 이런 축복을 주시는 거예요. 예? 이 복은 우리가 천, 칠 년 대환란을 끝나고 들어갈 뿐만 아니라 이 땅에 지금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예? 그대로 적용됩니다. 여러분들, 예, 아름답고 윤택한 복과 그 다음에 모든 지식들을 통달하고 그리고 여러분들 왕권의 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장로님, 우리 권사님들 쭉 이 축복의 주인공들 되시기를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아멘.